윤석열 기자 입력 2017년 10월 20일 0713 조회 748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당신이 잠든 사이에 방송화면 SBS 당신이 잠든 사이에가 근소한 차이로 수목극 1위 자리를 고수했다. 20일 시청률 조사 회사 닐슨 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19일 오후 방송된 당신이 잠든 사이에는 7.9%, 8.9%의 전국 1일 시청률을 기록했다. 이하 동일 기준 이는 지난 18일 방송분이 기록한 8.6%, 10.0%보다 하락한 수치지만 이날 동시간대 방송한 지상파 드라마 시청률 중 가장 높다. 동시간대 방송한 MBC 병원선은 7.1%, 8.7%의 시청률로 2위를 차지했다. 당신이 잠든 사이에와는 1% 내 시청률 차이로 선두를 바짝 추격하고 있다. KBS 2TV 매드독은 5.5%의 시청률을 기록하며 병원선의 뒤를 이었다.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